봐봐요. 얘들아, 이거의 해를 구하래. 얘들아, 이런 거 나오면 쫄지 말고 일단 이건 나중 일이야. 나중 일. 이건 나중에 봐. 오케이? 이해돼요?
네.
네, 근데 그거 몇 페이지예요?
64.
60페이지.
네.
어, 아니요. 뻘쭘해요.
이해돼요, 얘들아?
네.
앞에 A가 2보다 작다라는 거는 나중 일이고요. 우리는 항상 뭘 해야 되냐면 방정식, 부등식 전부 다 뭐 해야 되냐면 X는 X끼리 아닌 건 아닌 것끼리 정리해줘야 돼. 이해돼요?
네.
X는 X끼리 정리하면 AX 마이너스 2X가 그지?
네.
5 더하기 3보다 커요. 맞죠?
네.
그럼 X로 묶어. 묶으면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2만 남지, 그치?
네.
그리고 걔가 8보다 큰 거예요. 맞아요?
네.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 얘를 보는 거야. A가 2보다 작대. 그럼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근데 저 크거나 같은 거 아니에요? 왜 크다예요?
그건 같아요? 아, 그러네. 그럼 A가 2보다 작대. 그럼 A가 될 수 있는 수가 뭐 있어?
1.
1, 0, 마이너스 1.
2, 0.
그치? 그럼 1, 0, 마이너스 1 여기다 넣어봐.
네.
그럼 얘 양수야, 음수야? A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응, 마이너스 2, 마이너스지, 그치? 이해돼요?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고, 그치?
네.
네.
얘의 부호는 음수야, 맞지?
네.
네.
음수. 그럼 우리는 부등식 나타낼 때 x가 뭐보다 커요, x가 뭐보다 작아요 이렇게 표현하지, 그치?
네.
그렇게 표현하려면 얘를 반대로 넘겨줘야 돼. 맞아요?
네.
네.
넘겨주는 건 좋은데 얘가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 그렇지, 바뀌어요.
바뀌어요?
왜요? 음수로 양변을 뭐 했으니까?
곱했으니까.
얼씨구?
나눴으니까.
나눴으니까.
그렇군.
이해돼요? 괜찮아요? x가 a-2분의 8보다 얘를 결정해야 되는데 내가 음수로 지금 나눴잖아, 그치 얘들아?
네.
그럼 부등 방향이 크거나 같다 해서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
작거나 같다.
그렇지, 작거나 같다로 바뀌어야 된다고.
아니.
이해돼요?
SBS.
네.
유나 알겠어? x가 a-2분의 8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요. 오케이? You know what I'm saying?
네.
예.
Yes, yes, thank you so much.
선생님, 그 페이지 똑같은 페이지에 4-1번에 2예요.
응. 4-1에 2번이야 얘들아?
네. 틀렸어요.
네.
2번 고마워.
23에 4-1 맞았네.
오, 이거 좀 어려운 문제.
아, 형이야.
뭐예요?
찍어서.
너무 어려웠어요.
아니, 나 22명으로 맞았어.
어려워 이거.
나 좀 짰는데.
진짜 어려워.
왜?
아니, 근데 저 질문 하나만 해도 돼요?
뭐예요?
약간, 그러니까 마이너스랑 둘 다 마이너스일 때요.
카메라 할 수가 없냐. 어.
이것도 그러니까 마이너스 만약에 1로 나누면요.
소리 데리고 왔지.
그러면 양수가 되잖아요.
어떻게?
그러니까 이런 거 있을 때 부호가 바뀌는 거예요?
조용히 좀 해줘.
부호가 바뀌어요. 마이너스를 곱해서 양수로 바꿔주면 부등호가 무조건 바뀌어야 돼.
둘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둘 다 마이너스
응, 둘 다 마이너스 이렇게 바꾼다는 얘기네. 얘를 플러스 얘를 플러스 이렇게 바꾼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해준 거잖아, 이렇게.
나만 쫓겨났어. 나만 좀 해.
그럼 마이너스 곱하면 무조건 부등방이 어떻게 된다?
아, 바뀌는데 왜
바뀐다.
그렇지.
3을 썼지? 바보.
와우.
잘 봐요. 야, 입장료가 10명까지는 얼마래요? 1인당?
2,500.
으이씨.
2,500원.
1인당 얼마래? 10명까지는?
3,000.
3,000원이에요. 10명 초과할 때마다 지금 얼마로 줄여서 받아주겠대.
2,500.
2,500원이야? 2,000원이네.
2,000원이지.
2,000원.
죽여버린다, 진짜. 입장료 봐봐.
돼지라서 지방이 두껍구나.
10명까지는 1인당 3,000원이래요. 10명 초과할 때마다 2,000원으로 줄여서 받겠대. 그치?
네.
근데 얘네가 지금 총 55,000원을 받지 않는 선에서 몇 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 이거잖아. 그치? 그럼 몇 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 라고 물어봤으니까 물어본 걸 뭐라고 놔야 돼?
X.
그래, X. 그러니까 총 들어간 애들, 총 입장객을 X로 놔요.
아이,
오케이? 근데 잘 봐. 10명까지는 무조건 3,000원이야. 그죠?
Yes.
그럼 10명 곱하기 3,000원을 해요.
Yes.
됐어? 10명까지 무조건 3,000원이니까. 근데 총 들어가는 입장객이 X명이지, 그치?
네.
X명에서 10명은 내가 얼마로 받겠다 했어?
3,000원.
3,000원. 그럼 X에서 10명을 빼고 난 나머지는 얼마?
X 빼기 2,000원.
2,000원 받겠다는 거잖아, 그치? 총 명수에서 10명을 빼고 뺀 나머지 애들은 2,000원만 받을게. 이거잖아. 이해돼요?
Yes, yes.
그래서 얘네를 다 더했어. 더했더니 얼마 사용할 수 있대, 돈을?
5,500원. 55,000.
55,000.
55,000원 만 쓸 수 있다잖아, 그치?
이거?
그 55,000원이 커야 돼요? 얘가 커야 돼요?
55,000원.
그렇지.
55,000원.
아, 55,000원이 커야 돼.
넘지 않는 게 이거지. 55,000원 선에서 딱 사용하길 바라니까.
저희 또 갖다로 썼어요. 습관이에요.
그럴 수 있어.
예.
부등식이 배우기 전에 무조건 함수 방정식부터 배우니까.
근데 저 2,000 얼마가 나왔는데요?
2,000 얼마 나오면 안 돼요? 지금 이거 명수여서.
아, 22명.
2.55.
근데 학생 수니까 22점 얼마 나오면 걔보다 작은 숫자를 선택을 해야 되겠지? 걔보다 작거나 같다면?
22명.
2.2명.
뭐야, 좋아. 22명.
너 22명.
응, 22명.
갑자기 너무 재밌어.
됐어요? 이해돼요?
네.
봐봐요. 한 권에 800원이래요. 근데 할인 매장을 갔더니 600원에 팔겠대. 그지?
6번.
보아하니 얘가 몇 권 샀게 하고 물어봤지, 그치? 그럼 몇 권을 뭐라고 놔야 돼?
Yes.
X.
X.
그래, 내가 몇 권 샀는지를 X로 놔야지.
그럼 얘를 X로 놨어, 그지?
네.
집 앞에서 샀을 때는 800원이잖아, 그치?
S.
네.
그럼 800원짜리 X를 샀으니까 총 얼마야?
800에.
800X.
800X예요. 맞아요? 근데 내가 상설 할인 매장으로 가니까 600원에 팔겠대, 그치? 그럼 600원에 X개를 팔았으니까 600X가 되는 거지, 그치? 내가 산 게.
네.
근데 얘가 가는데 얼마 들었대? 1200원 들었대요.
1,200원.
그럼 600X에다가 1200원까지 더해준 게 상설 매장 내가 가서 사는 비용인 거야.
네.
예.
이해돼요? 근데 어딜 가서 사는 게 유리하냐고 물어봤어?
예.
아니요.
상성매장?
할인 매장.
할인 매장 가서 사는 게 유리하냐고 물어봤지, 그치?
네.
네.
근데 얘가 유리하다는 거는 얘가 지금 더 싸다는 거야, 그치?
S.
네.
네.
싸니까 여기 가서 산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커요, 얘가 커요?
네.
저 800X.
제가 커요.
그렇지, 이렇게. 근데 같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같으면 어떤 게 유리한지 알 수가 없어.
네.
예.
근데 저 이거 식 맞게 세웠는데 몰라서 아, 이게 맞는지 하다 안 풀었다가 네. 뺐어요.
6-1은 너네 왜 못 풀었는지 알 것 같은 건 기분 탓이야.
아, 6-1.
6-1이요?
저 사실 솔직히 6-1까지 안 보긴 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 건지 모르겠. 저 6번은 맞았는데 6-1은 틀렸어요.
그럼 6번에 1번인 거예요?
어쩌라고.
몰라요,
6번은 2번이지.
3번 아니야?
3번이
3번이, 아, 3번이지, 3번이지, 3번이지.
아, 그러네. 미안.
뭐야?
아니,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거 삼수 탓이네.
응.
진짜 공부할 의지 떨어진다.
동윤이만 다른 데 보내면 안 돼요?
네, 봐봐요. 6-1번 봐봐. 너네가 왜 못 풀었는지 난 알 것 같거든요. 말이 이해가 안 되잖아. 봐봐. 왼쪽에는 어느 게 유리하게 아니면 55,000원 주고 살 수 있는 거 얼마하게 물어봤는데 6-1번에는 뭘 오른쪽에 놓고 뭘 왼쪽에 놔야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지금 못 푼 거 아니에요. 그죠?
음.
이런 거야. 20명 이상의 단체 관람객한테는 2,500원 입장료를 20% 할인해준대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예를 들면 얘들아 이런 거야. 예를 들면 내가 내 친구를 데리고 15명이 미술관을 갔어.
음.
미술관이요? 뭐야? 뭐 영화관 뭐 갔어요? 근데 15명, 그러니까 한 명, 예를 들면 한 명당 1,000원이래, 예를 들면. 근데 내가 15명이요 해가지고 1,000원씩 내고 사는 게 더 싼지, 아니면 내가 15명이지만 20명이요 해가지고 20명 곱하기 1,000원 한 다음에 20%를 할인받을래. 이거야. 이해돼요? 내가 15명 데리고 갔는데 20명이 아니잖아, 그치? 20명이 아니지만 20명이요 하고 말하고 할인 받을래? 아니면 15명이요 하고 그냥 1,000원 내고 살래? 뭐가 더 유리할까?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어,
이해돼요? 그럼 총 지금 몇 명 들어갔는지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내가 관람객 지금 몇 명 데려갔는지 알 수가 없어. 그럼 관람객을 X로 놔야지, 그치?
네.
관람객.
음.
X로 놔요. 그럼 내가 관람객 X인데 그냥 가가지고 관람객 X명이요 하고 말했어. 그럼 걔는 얼마야? X?
2500X.
2,500이지, 그치? 근데 내가 뭐래요? X명 데리고 갔는데 걔를 지금 몇 명이라고 얘기하겠대?
20.
20명이요 하고 얘기하겠다는 거지, 그치? 그럼 20명이요 하고 2,500원 냈지, 그치?
네.
근데 얼마를 지금 할인해준대?
20.
20%. 그럼 얼마의 돈을 내가 내는 거야, 얘들아?
분의 80.
80%.
그렇지. 100분의 80만큼의 돈을 내는 거지.
80.
맞아요?
네.
근데 얘가 유리하냐고 물어봤어. 맞지?
네.
20명이요 하고 들어갈래? 라고 물어봤어. 그지?
네.
네.
그럼 얘가 더 싼 거야? 아니면 얘가 싼 거야?
저거 20%.
오른쪽이 싼 거지, 그치?
예.
할인받는 게. 그럼 얘가 더 커야지, 이렇게. 이해돼요? 승아, 이거 말 이해돼? 응. 이거 되게 많이 나와, 이거. 이거 엄청 많이 나와. 딱 어려운 문제만 잘 물어봐요.
아니, 오른쪽에 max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네요.
얘는 내가 20명이요 하고 말하고 들어가기로 약속했으니까.
아, 그냥 20명이라고만 얘기한 거예요. 더 크지도 않고.
왜냐면 내가 20명보다 적게 들어갔는데 20명이라고 말하고 들어가고 싶으니까.
정답이 3번이에요. 맞나?
모르겠네. 64페이지인가? 65페이지? 몇 번이라고?
6-1인데 3번이에요.
6-1 몇 번? 땡.
요이
아니, 내가 풀어주는 거를 계산을 못하노.
3대
1번.
땡.
사실 안 보였는데 죄송해요.
그러면 5번일 거야.
땡.
어?
50대 50.
4번.
4, 4번.
오케이, 4번이에요.
요이
아, 표정 봐. 진짜 쿨했어. 내가 대신 답 얘기한다. 4, 4, 4.
네, 근데 4 빼고 지금 다 물어보긴 했어요. <laughs>
아니, 저 하나도 안 들었어요.
처음에 찍었던 건 1번인데.
저 정도현이 몇 번 얘기했는지도 기억 안 나요.
그래, 너 짱이다. 너 짱.
그래, 내가 좀 짱이지.
짱이지. 야.
뭐라고요?
승아 어쩔.
나는 거석시야.
10분 안에 거숙시 가능할 것 같아.
해볼게.
나는
아, 그 뒤에 농구 나와.
이거 뭔 의미야?
진짜 농구 너무 싫어.
헐, 쌤.
<laughs>
선생님?
너무 짜증나서
농구 재미. 아, 나 농구하고 싶다.
나 좀 조용히 해봐.
패드립.
시끄럽다.
아, 쌤.
<laughs>
누가 봐도 보인대.
쌤 손에 기름칠. 쌤 손에 기름칠.
기름칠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
그 약간 그 햇님 간달님에 나오는 호랑이가
아, 쌤 약간
미안.
기름칠 도마줄 잡으려다가 기름칠해서 넘어진 거 같아.
<laughs>
약간 경향미. 경향미.
영양.
경향미. 시름시름.
영양.
경향미.
나도 이제 마음씨.
자, 마우스. 마우스 모양 기억해, 마우스?
예,
무당벌레,
얘.
무당벌레.
레이디버그.
얘는 거리는 얘들아.
뭐야? 미친 건가?
거리는 어떻게 구해?
시속 곱하기 속력.
아니, 시속법을
그렇지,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 그치?
뭐야 이건?
어쩌라고.
시간은
속력분의
속력분의
그렇지.
거리.
거리.
속력분의 거리. 저렇게 써준 이유가 있지, 그치?
네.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렇지.
주아 뭐하냐. <laughs> 미안해.
딱 요 순서대로 쓰라고 이렇게 써준 거잖아요.
나대네?
그치?
예.
네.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시간 순서 이렇게 쓰라고.
유이.
예.
그쵸?
네.
이해해. 근데 이거를 어떻게 적용하는지가 문제잖아. 그치?
네.
네.
봐봐요. 현진이가 집에서 8km 떨어진 학교에 가는데, 이거는 무조건 그림을 조금 그려줘. 표 그리는 것도 좋은데 표보다 더 잘 보이는 게 그림이에요. 집에서 학교까지 8km 떨어졌대. 그럼 나는 이렇게 그려줘요. 그러니까 좀 눈으로 좀 더 빨리 보게 이렇게. 이해돼요? 처음에는 시속 3km로 걷다가 이렇게 3km per hour, 그러니까 1시간 동안에 3km로 걷다가 도중에 시간이 속력을 바꿔서 5km per hour로 바꿨대요. 그랬더니 얘네가 총 2시간이 걸렸대. 이해돼요? 그림을 그려줘요. 그러니까 표 그리는 것보다 사실 그림 그리는 게 너네 눈에 훨씬 더 잘 보여서 식 잘 세울 수 있어요.
네.
이해돼요? 그럼 잘 봐.
네.
그럼 나 이거 물어보겠지? 1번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그리세요. 2번 거리식일까? 속력식일까? 시간식일까?
아.
를 찾아야지, 그치?
네.
잘 봐. 거리식이려면 얘들아 속력 곱하기 시간이어야 돼요. 맞아요?
네.
근데 얘 지금 시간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얘 시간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지?
몰라요.
그럼 거리식 못 써. 그쵸?
네.
속력식은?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인데, 야, 거리를 지금 시간을 얘네 따로따로 알 수가 없는데 어떻게 속력식을 놔요?
시간 거리야.
그쵸? 맞죠? 못 놔요? 시간식은 속력분의 거리야. 맞아?
예.
꼴리. 속력분의 속력 있잖아, 그치?
네.
예.
네. 어허, 그럼 속력분의 거리로 해서 시간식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맞죠?
유이.
예. 뭐래?
걷는 거리
가는데 총
네?
X.
걸어간 거리.
걸어간 거리. 걸어간 거리. 여기 걸어가, 여기 3km 걸어간 거리를 물어봤지, 그치, 얘들아?
네.
그럼 걔를 뭘로 놔야 돼?
X.
X로 놔야 돼요. 아, X로 놓을 게 생겼고, 그치? 그리고 얘 속력 각각 따로따로 주어졌고, 맞죠? 그럼 얘 시간씩밖에 답이 없는 거야. 왜? 총 2시간 걸렸어 하고 줬으니까.
네.
그럼 내가 시간식으로 놓겠다고 했지? 그럼 식을 세워보자. 속력분의 거리. 3km per hour로 갈 때 속력은 3분의 거리가 x.
3분의 X.
맞죠? 더하기 총 2시간이니까 2개 더해줘야 돼. 그 다음에 얘는 5분의 속력이 5분의 전체 8이고 거기서 걷는 거 빼줘야 되니까 8 빼기 x예요.
800X. 800X.
맞아요?
네.
2시간 이내래. 이내. 그럼 2시간이 커야 돼? 내가 걸은 게 더 커야 돼?
2시간이.
2시간.
그렇지. 2시간 이내니까 이렇게 돼야지, 시간. 이해돼요? 쟤나 이해돼? 이해될 듯 말 듯?
될듯 말듯?
뭐야, 저거.
근데 얘는 양쪽에 곱한 거 되죠? 네.
돼요.
이내 저거 있어요.
응.
어렵네.
우와.
이내. 2시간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니까 2시간이 더 커야지. <clears throat> 선생님 친구 여기 현진인데. 현진이한테 찍어서 보내줘야지.
<laughs> 아, 근데 문제 풀 때마다 친구들 이름 나오네.
어. 흔한 이름 되게 많이 나와.
이 애니 버전이야.
애들 잠깐 답 얼마예요?
책이야?
3km.
그,
3km예요.
진짜 사람이 아닌
저 좀 잘하는 것 같아.
이해돼요?
연기하는 거야?
3km.
아, 좀 조용히 해.
오케이, 3km. 너 왜 연필로 안 풀고 그걸로 푸냐?
진짜.
나 이거 풀이만 쓰고 있었는데.
3km예요. 이해돼요? 너 풀었어?
네. 아니요.
왜 안 풀고 떠들어? 애들 다 풀어가지고 지금 답 나왔는데.
한이가 너무 궁금해서.
한이가 왜
와, 지금 반말해?
나가.
됐어요? 이해돼요?
네.
잘 봐요. 거시속 말고 농도가 나와요. 얘들아, 농도.
아.
루이.
최악이다.
아니, 이거 저번에 원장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쓰라고 알려줬.
나는 꼴찌만 면하면 돼.
아, 봤어요.
부원장쌤이었나 알려주셨는데.
원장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쓰라고 알려줬잖아.
네, 근데 좀 헷갈렸어요.
모르는 내용이에요.
모르겠어요.
좀 어려워요.
몰라요.
모르는 내용이에요.
뭔가 어지러워.
아, 얘네 셋만 있었고 저희 셋 다 없었어요.
루이?
그랬나요?
없었잖아. 얘랑 나랑 그때 어디 가고 얘 다 없었어.
어, 맞아. 맞아. 그날 남자 셋만 왔어.
부원장쌤이 하신 거 아니야? 원장쌤이 하신 거야?
나대는데?
원장쌤이 있다고.
나대는데?
원장쌤은 미래방송
와,
미안해, 미안하다고.
되잖아.
겁나 미안하게 됐다.
응, 그래.
아, 빨리.
<laughs> 와, 사과 진짜 개싸가지 없게 한다.
너무 별론데?
이거 진짜 저 딴에 어떡.
쌤, 근데 저희 40분 끝났어요.
네.
저희 지금
끝.
집 가자!
D N.
이제 빨리 빨리 하고 이제 튀면 너무 못 갈 것 같긴 해.
넌 갈 수 없어. 넌 갈 수 없어.
어, 맞아. 넌 갈 수 없어.
넌 시간
쌤, 소금물 마시고 집 갈게요.
저기요.
소금물 마시.
제발요. 소금을 마시고 제발.
아니, 나 조용히 그냥 빨리 끝내면 되잖아.
아, 응? 봐봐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소금, 농도, 소금물.
네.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적어놔야겠다.
소금, 농도, 소금물. 왜요? 이렇게 물어보면 농도는 얘들아 식이 뭐냐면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100이에요.
야.
농도.
요이.
오케이?
오.
그럼 소금의 양식이 있겠지, 그치?
네.
네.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야. 이해돼요? 얘들아 농도 있잖아. 그거야. 딸기잼에서 딸기잼 병을 딱 열었는데 딸기잼 얼마 들어있는지 궁금해 하고 봤더니 딸기잼 0.5% 약간 이런 거예요.
요이. 와, 그냥
0점.
딸기잼을 열었는데 딸기잼 0.5.
점.
그러니까 약간 딸기잼인데 딸기가 0.5% 들어있어.
아.
그건 좀 보통 아무리 적어도 1의 자리는 있지
이거야.
설탕만 들어간 그냥
않나요?
그치, 약간 그런 거지. 약간 꼬집, 한 꼬집, 한 꼬집?
꺼지.
가루, 가루.
재료를 너무 아끼시네.
그치, 약간 그런 거지. 약간 바나나 우유에 바나나가 2% 들어갔어.
아, 맞아.
약간 그런 거잖아.
아, 근데 그런 거 많아요.
그게 농도야, 얘들아.
요이.
그러니까 그런 거지.
실험해봤어.
봐봐, 바나나 우유에
뭐야. 아,
맛있겠다.
겁나 맛있네.
바나나가 2% 들어가 있대.
바나나 유.
이걸 계산하는 방법이 이거야.
아,
바나나 우유 전체 분의 바나나 우유 전체 분의 is banana
네?
It's 바나나.
바나나 곱하기
<laughs>
바나나.
is 100 하니까 걔가 2%가 나온 거야.
와.
이해돼요?
네.
알겠어요? 그러니까 농도를 얘들아 자꾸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100이라고 외우라고 하니까 너네들이 외우다가 계속 까먹고 이건데 그걸 생각하지 말고 바나나 우유가 바나나가 2% 이런.
네, 니요.
그래서 바나나 우유 전체에서 바나나가 차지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게 농도인 거야.
네.
이해돼요? 딸기잼 전체에서 딸기가 차지하는 양이 농도인 거야. 이해돼요? 근데 잘 봐. 그럼 나한테 그럴 거예요. 근데 소금량은 새로운 식인데요. 이거 외우기가 영 시원찮아요. 내가 뭐라 하냐면 소금의 양 외우지 말라 해. 너네가 만약에 외울 거면 소금 농도식만 외우세요.
농도만 외웠어요.
왜냐면 잘 봐.
양만 외웠어요.
나 소금식 만들 거야. 그럼 100으로 나눠. 100분의 농도. 그치? 그리고 소금을 옆으로 보내. 곱하기 소금물. 아하. 새로운 식이 아니라 얘가 소금식이구나가 되는 거예요.
와.
이해돼요? 새로운 식이 아니야.
유이.
얘들아. 새롭게 만들어준 식이 아니에요.
아, 뭐야?
이해돼요? 잘 봐.
아,
소금물도 무조건 너네가 뭘 해주냐면 그림으로 그려주세요. 그래야 눈에 잘 보여, 너네가. 이해돼요? 5% 소금물. 그 다음에 5% 소금물. 이거까지 할게요.
이소리. 그래서 집에 안 가. 아이, 희찬아, 조용히.
10% 소금물.
희찬아, 뭐해?
섞어서.
니가 제일 시끄러워.
응. 오케이, 너 짱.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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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교육이 마음에 안 든다.
얘들 봐봐요.
야, 조용히 해. 빨리 끝.
5%의 소금물 80g에 10%의 소금물을 섞어가지고 8% 이상의 소금물을 만들 거래요. 맞아요?
Yes.
자, 5% 소금물 알려줬어. 80g이라고. 그치? 10% 소금물 알려줬어? 안 알려줬어? 안 알려줬지, 그치? 그럼 얘를 뭐라고 놔야 돼?
네.
X.
X로 놔야 돼요. 그럼 얘네들 섞어가지고 8% 만들었지?
네.
그럼 8%의 소금물은 얼마인 거야?
80, 80.
80에다가 더하기 X를 한 거지.
X. 예요.
얘네 두 개를 섞었으니까 섞은 게 얘 소금물이 되는 거지.
와.
와. 대박. 반응 조용히 해야 돼.
끊어줘.
그러니까 80g이랑 Xg 있어.
잘 봐요, 얘들아.
참 영상 볼게.
너네 농도식으로 풀을래? 소금의 양으로 풀을래?
농도요.
소금이요.
농도가 훨씬 쉽지 않아?
소금이요.
난 사실 소금이나 농도나 다 거기서 거기라 생각했는데.
안 물어봤어. 얘들아, 농도식으로 풀으려면 단점이 뭐냐면 너네가 소금의 양을 지금 알아야 되는데 얘네 지금 소금의 양 알 수 있니, 없니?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소금의 양을 미지수로 잡아야 되는데 소금의 양을 지금 미지수 잡으려고 보니까 소금물이 적혀 있구나.
요리.
그래서 저는 소금 양만 외우고 농도는 안 외웠어요.
대박.
그래, 상관없어요.
희찬아, 미안해.
너가 외우고 싶은 걸 외워. 이해돼요?
네.
네.
그러면 얘들아, 내가 쓸 수 있는 게 뭐 있나 봤더니 소금의 양으로 풀어야 농도랑 소금물을 예쁘게 집어넣을 수가 있었던 거야.
와.
이해돼요?
네.
아하, 그럼 만들어보자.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야.
100분의
맞아요?
네.
네. 더하기 얼마?
100분의 10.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맞아요?
네.
네. 했더니 걔가 100분의 농도 곱하기 80 더하기 X래요. 맞아요?
네.
얘 어떻게?
계산을 해야죠.
8% 이상. 아, 바뀌었다. 8% 이상이니까 이거네.
네.
8% 이상.
네.
8%보다 얘가 더 커야 된다.
와.
오케이?
와.
Yes, yes.
아, 스트레스.
와.
Cheer up. 80g이네. 미안해. 80. 100분의 아니네.
진짜요?
아, 뭐야, 100분의 농도. 아니, 왜 이래? 이거 왜 이따위로 쓴 거야, 내가?
네.
농도가 8이고 소금 물이 80 더하기 X지. 왜 이래? 운동을 해야 돼.
아, 조용히 하자, 얘들아.
조용히 해. It's Jenna. 조용히 해.
제나.
It's Jenna. Jenna baby. 조용히 해. 아, 진짜 싫다.
제나 새끼.
제나 새끼.
예.
자비비야 쩔었다. 제나 새끼.
제나 베이비라고 하시.
그래 이 새끼야. 조용히 해.
제나 베이비라 하셔가지고.
제나 베이비, 제나 새끼 미쳤나.
저 고라니 같은 애. 빨리 풀어.
진짜 진짜 신기하다. 200이에요.
제발 스포하지 마.
이러네. 미안해. 말해주시면 행복할게요.
학도를 높을 척하네. 누가 보면 전교 1등인 줄 알지?
전교 1등, 전교 1등. 예비 전교 1등.
얼굴이 전교 1등이 반대로.
야, 뒤에서 전교 1등 아닐까요?
고마워, 희창아.
남궁유나.
난 애중간한 거보다 끈질기 있는 거 좋아해.
제가 이제 남궁윤아.
남궁유나.
쌤, 저희 지금 거의 10분 오버됐어요.
안 물어봤어.
선생님도 힘드시니까 이제 가요.
쌤, 솔직히 토요일 날에 2시간 50분 수업해야 한다 생각해요.
맞아요. 저 쉬었다가 수업 다시 들어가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응.
얘들아, 대신에 1-1 수업할 때는 수업 안 하고 문제만 푼다 끊었잖아. 맨날 떠들고 계속.
아, 저 셔플 열심히
아,
이게 뭐야 이거?
풀었어요.
야, 언제 오면 이렇게 다 72구나.
다른 거 찾아볼게요.
희창아, 너 침 좀 맞아도 돼.
뭐지, 진짜 저거?
니는 몇
어쩔.
나대로.
아, 진짜. 아!
비호의 비호의
됐어요? 됐어요? 됐어? 됐어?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대명사.
풀었어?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요?
풀었어?
꺼져!
아, 목소리 작고. 야, 깜짝 놀랐어.
와, 야, 비호의 대명사.
하고 있는데.
위험해,
동윤이만 나가게 하면 안 돼요.
예, 얘만 남겨요.
비호의
네.
하고 있는데요.
대명사.
학원에 남고 싶은 것 같으니까 그냥 여기서 아예 노숙을 시켜요.
열심히 하는 것도 문제가 되는군. 오케이.
말이 문제가 돼.
비호의
접수.
와,
아, 진짜.
야, 저까지 어떻게
아니, 야,
어지러워.
전교회장.
어지러워.
정동현 귀 개빨개 지금.
너무 짧아.
너무 웃겨.
너무 어지러워요.
아니, 원래는 확인 이거였는데 유대 접수가 됐어.
해석이 됐노.
접수 뭐야?
아, 너무 웃겨.
병원이야 여기가?
미쳤나봐.
아, 개웃겨.
진심으로 너가 정신이 나갔구나.
아, 이런 데를 떠나야 한다니.
아, 왜 갑자기 갬성 잡아?
와.
낭만.
아.
아,
안 미안해.
너 그래, 너라도 여기서 탈출해.
네.
참 어쩌라고.
와,
닌 나가.
이게 그러니까 좀
와.
와, 장개 비호다 참.
못하지. 말 좀 치고 제발 풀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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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얘가 괴롭혀요.
쌤 귀신 같아요. 이러시는데.
무서워요. 꿈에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제 꿈에 나올 진짜 방금 진짜 완전 무서웠어요, 진짜.
어, 진짜 무섭긴 했어요.
머릿속이 바뀌었어요, 그거.
아, 싫어요.
불 끄고 있으면
무서워요.
아니, 그래서 잠이 뭐예요?
쌤 약간 아니에요.
뭐?
아니에요.
뭐?
아니에요?
왜 이렇게 이상한 게 나오지?
저도 약간
제가 봤을 때 한 2시간 걸릴 것 같은데 저 이거
<laughs> 니
네.
다
나가.
얘들 몇
다 하긴
맞추면
그램 나왔어요?
했는데.
200g.
아니요.
200.
120?
120.
네.
아싸.
아.
오케이, 이해돼요?
네.
네, 부분 활용까지만 나갈게요.
맞다 버렸노?